자, 그럼 지금부터 NETKILLER 구글 팁 웨비나 유월 십팔일 구글 Inbox Gmail 전격 비교 및 각종 팁 공유 내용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넷킬러의 발표자 김상희입니다. 저희 전화번호 회사 대표 전화번호이고요. 그리고 이메일 번호, 제 개인 이메일, 아, 이메일 번호가 아니고 주소죠. 이메일 주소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메모해 주시고요. 네, 그럼 웨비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 구글 Inbox Gmail 전격 비교 및 각종 팁이죠. 제가 메일로 보내드렸던 공지 내용입니다. 구글 Inbox 소개 첫 번째, Inbox 소개는 Inbox를 위주로 소개를 할 거고, 그리고 소개를 해드릴 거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Gmail과의 비교되는 점들 위주로 아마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가령 예를 들면 Inbox의 새로운 기능, 번들링이라던가 스누즈, 새로운 기능이라고 하지만 기존에 있는 기능보다 좀 더 나아진 기능, 예를 들면 번들링 같은 경우에는 카테고리 기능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형태의 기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Gmail 팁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본래 NETKILLER 웨비나를 진행할 때 많이 공유해드리던 각종 팁, 업무에 도움이 되는 각종 팁들 내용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자유질의응답 시간 삼 번 Q and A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먼저 구글 Inbox 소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구글 Inbox란 무엇인가요? 자, 구글 Inbox 서비스는 얼마 전에 NETKILLER 블로그를 통해서 Inbox에 대한 내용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월 이십팔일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아이오, 구글 아이오 행사를 통해서 Inbox 서비스가 이제 베타 서비스를 벗어나서 공식 서비스로 정, 정식으로 등록이 됐죠. 그래서 Inbox란이라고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면 Gmail 어플리케이션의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유아이가 많이 바뀌었고요. 메일 분류 방식이 많이 변경이 됐습니다. 그리고 구글 Keep 메모장이죠. Keep 등 타 어플리케이션과의 연동 강화 등으로 사용자 편의성의 극대화를 뒀다라고 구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자, 실제로 한번 보면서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 전에 자, 만, 구글, 여기 참가해주신 분들께서는 이제 개인 Gmail보다는 구글 앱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구글 앱스 사용 시에는 자, 먼저 관리자 콘솔에서, 구글 앱스 관리자 콘솔에서 관리자분이 Inbox by Gmail 부분을 활성화를 해주셔야 됩니다. 활성화를 해주셔야만 이 내용을 인, Inbox를 그 조직 단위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제 컴퓨터에 떴네요. 네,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자, Inbox 활성화를 하시려면 관리자 콘솔에 들어가셔서 이렇게 고급 설정에서 Inbox by Gmail을 활성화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 자세한 내용은 NETKILLER 블로그 내용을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채팅창을 통해서 이 링크를 입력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채팅창에 제가 입력을 해드린 주소 따라 들어오시면 되고요.
자, 이, 이 점을 인지를 하시고 저는 개인 Gmail을 통해서 사용해본 저의 Gmail 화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Inbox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어, 이게 Inbox 화면이고, 자, 이게 Gmail 화면인데요. 보시면 자, 다르죠? 구글 화면, Gmail 화면, 그리고 Inbox 화면입니다. Inbox를 먼저 사용을 하시려면 Inbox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먼저 어플리케이션을 받아주셔야 되는데요. 어플리케이션을 받아주셔야 그 데스크탑 형태로도 이렇게 Inbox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 내용은 아까 드렸던 구글, 저희 블로그, NETKILLER 블로그 내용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아까 제가 소개드리기로 했던 내용을 위주로 한번 보겠습니다. Inbox의 새로운 기능은 무엇이냐? 자, 번들링, 스누즈 등의 기능이 있는데요. 번들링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보시는 Gmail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다섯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죠. 기본, 소셜, 프로모션, 업데이트, 포럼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뉘는데 이것과 비슷한 형태로 보시면 됩니다. 자, Inbox 화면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구매 내역, 금융, 소셜, 업데이트, 포럼, 프로모션으로 이렇게 나뉘게 되죠. 이 나뉘는 기준 같은 경우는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설정 부분에 들어가셔서 자, 각 어, 라벨이 어떤 걸, 어떤 걸 의미하는 건지 자, 이렇게 설정 화면을 누르시면 영수증, 배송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라고 내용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자, 닫기를 누르고 다시 설정으로 들어가서 각 어떤 번들 내용을 포함, 어, 켜거나 비활성화하거나 옵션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번들링 옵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하지만 자동으로 구글이 지정해 놓은 어떤 그런 로직에 따라서 메일이 분류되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각자 받은 편지함에서 묶음으로 표시, 표시라고 된 이 번들링 부분을 좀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설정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Gmail 화면은 자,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메일이 나열되는 이메일, Gmail 화면과는 다르게 약간 이렇게 오늘, 어제 이렇게 시간 순으로 되는 건 똑같지만 자, 프로모션, 소셜 이런 형태로 조금 bundling을 중심으로 메일 화면이 구성되어 있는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구글 Material Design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화면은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훨씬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자, 새 메일을 작성하신 방법은 여기서 작성하기 버튼을 눌러서 자, 받는 사람 입력하고 제목, 내용 입력하고 첨부하고 이런 방식이고요. 자, Gmail과 비교를 해보면 굉장히 깔끔해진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면 기본적인 어, Inbox에 대한 유아이에 대한 안내는 끝났고요. 자, 번들링 기능에 대한 안내 마찬가지로 자, 해드렸고, 구매 내역, 금융 이렇게 보시면 자, 카드 명세서 같은 게 이렇게 오고, 구매 내역 이렇게 제가 구글 플레이에서 산 게 있으면 이렇게 나오고, 이모티콘 산 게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뭐 소셜, 업데이트, 포럼 이런 식도 다 묶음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리고 Inbox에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바로 핀 기능입니다. 핀 기능인데 뭐냐면, 자, 제가 여기 알림이라고 해서 NETKILLER 웨비나라고 만들어놨죠. 자, 알림은 이따 보여드릴 내용이고요. 먼저 핀에 대해서 보여드리면, 자, 제가 이런 메일을 받았습니다. 길트라는 곳에서 이런 메일을 받았는데, 어, 이 메일이 굉장히 중요해 라고 하면 이렇게 바로 핀 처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pin on, off 두 개가 있는데요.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네. 소셜에서 예를 들면 링크드인 이 내용을 핀을 하시면, 자, 이렇게 핀 표시가 되게 되죠. 그리고 위로 자, pin on and off 표시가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으로 가 있으면 모든 항목이 표시가 되는 거고요. 오른쪽으로 가면 제가 핀을 설정을 한 항목만, 중요한 내용만 이렇게 쭉 메일이 리스팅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일반 Gmail 화면에서 이렇게 important, 중요 표시로 표시하거나 아니면 별표 표시로 된 이메일을 어떤 중요한 메일로 구분하는 기능과 비슷한데 유아이가 일단 훨씬 깔끔해졌기 때문에 저는 이 기능이 좀 Inbox에서 이용하기 굉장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기능은 여기서 새로 만들기에서 알림 추가라고 있습니다. 알림 추가 기능을 이용하면, 자, 알림을 눌러보겠습니다. 기억할 사항이라고 나오죠. NETKILLER 웨비나 참가, 그리고 시간, 다음 알림 시간을 오늘 예를 들어서 여섯 시, 오후 여섯 시로 이렇게 지정을 해놓으면, 자, 오후 여섯 시에 다시 알림이라고 나오죠. 그리고 저장을 누릅니다. 뭐 원하시면 이렇게 핀을 누르실 수도 있고요. 자, 저장을 누르면 자, 알림을 오후 여섯 시로 설정했습니다 라는 내용과 함께 자, 이렇게 NETKILLER 웨비나 알림이 되는 것처럼 자, 알림 항목에 이렇게 모든 내용이 들어오게 됩니다. 자, NETKILLER 웨비나라는 내용은 제가 시간 설정 안 해뒀고요. 웨비나 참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시간 설정까지 해놨기 때문에 이 시간에 뭐 모바일로 그리고 뭐 데스크탑을 켜놨다면 데스크탑으로 알림이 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알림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알림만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고 어떤 특정한 메일에 예를 들면 업데이트해서 음, 슬라이드 쉐어에서 온 내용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온 내용이 있는데 이거를 지금 말고 다른 시간대에 보고 싶다. 예를 들면 자, 내일 금요일 오전 여덟 시에 이 내용을 보겠다. 지금은 바쁘니까 나중에 보겠다 라고 이렇게 설정해 두시면 자, 한 개 항목을 다시 알립니다 라고 나오죠. 이 기능이 바로 스누즈 기능입니다. 내가 지금 바쁠 때 이 내용을 중요하다고 표시하고 싶은데 자, 언제 중요하다고 표시, 언제 나에게 이 reminder를 한번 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기능을 이용하실 때 자, 다시 알림 항목으로 들어가셔서 자, 여기 방금 제가 누른 내일 슬라이드 쉐어 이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를 달라 이런 기능이 있죠. 자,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 자, 휴대폰으로도 어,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휴대폰에서 이렇게 구글 쪽 들어가 보시면 화면 전송이 지금 조금 느린 것 같은데 자, 이렇게 Gmail Inbox 앱을 따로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Inbox에 들어오면 이렇게 아까 제가 데스크탑에서 보여드리던 그 느낌과 비슷하죠? 이게 Inbox 화면이고요. 그리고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자, 이렇게 다양하게 아까 데스크탑에서 보시던 그 화면 그대로 이렇게 번들링 된 내역을 따로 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설정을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모바일 화면이 거의 데스크탑 화면이랑 비슷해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워낙 지금 추세가 모든 디자인이 모바일을 중심으로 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Material Design이 적용이 돼서 깔끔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Gmail 화면과 잠깐 비교를 해드리면 Gmail 화면은 기본 이 화면이죠. 굉장히 단순한 화면입니다. 그래서 Inbox에 대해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훨씬 깔끔해진 어떤 그런 유아이 그리고 추가된 기능 등이 있고요. 개인의 기호에 맞게 좀 편하신 양식대로 구글 Gmail 서비스와 Inbox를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해 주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글 Inbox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다음 Gmail 팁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다른 이메일 주소를 사용하여 메일 보내기, 그리고 두 번째 수신 확인, 발송된 메일 취소, 자주 사용하는 메일 저장하기 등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야할 일, 완료한 일 등 업무를 분류하는 메일로 to-do list를 관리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많으실 거예요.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제가 사용하는 어떤 방법을 위주로 팁을 전달해 드리면서 이 내용을 정리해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기타 여러 가지 팁 안내를 드리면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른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보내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편지 쓰기를 하실 때, 자, 이메일을 이렇게 썼을 때 수신자를 지정을 하겠죠. 수신자를 지정을 하고 보내는 사람을 지정을 할 수 있는데, 보내는 사람은 보통, 자, 지금은 이렇게 admin 멜롱 닷컴 데모 원 멜롱 닷컴으로 보낼 수가 있는데, 원래는 아무런 설정을 해놓지 않으셨을 때는 본인의 이메일 주소만을 사용하여서 이메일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음, 만약에 내가 어떤 세일즈 팀의 사람이기도 하고 마케팅 팀의 사람이기도 하다 그러면 두 개의 이메일을 이용해서 보내시는 경우도 있겠죠. 예를 들면 별명같이, 본인의 별명같이 이메일을 사용하게 되는 개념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별명 같은 이메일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그거는 여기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서 자, 계정 및 가져오기 부분에 들어가면 다른 주소에서 메일 보내기 메뉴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멜롱 닷컴 메일을 통해 다른 이메일 주소, 메일 주소에서 메일을 보냅니다 라고 조금 약간 번역투로 되어 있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시면 구글 서포트 내용이 하나 나옵니다. 다른 주소나 별칭으로 메일 보내기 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외부 주소로 메일을 보내는 지메일 또는 구글앱스 사용자, 도메인 별칭 또는 별칭 이메일로 보내는 구글앱스 사용자, 두 가지 형태로 이렇게 도움말이 나와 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이 도움말을 봐주시면 되는데, 어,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여기 등록하는 별칭 이메일은 무조건 등록이 되어, 있, 되어 있는 주소여야 합니다. 예를 들면 제가 admin 멜롱 닷컴이라고 쓰고 있죠. 그리고 데모 원으로도 보낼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데모 원이라는 이 주소가 다른 사람의 이메일이거나 아니면 관리자가 지정해 놓은 나의 별칭 이메일이어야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어, admin, 예를 들어서 admin 골뱅이 멜롱 닷컴이나 admin 일이라는 그런 아이디가 있다고 치면 그 아이디를 가지고 사칭을 할 수 있겠죠. 뭐 물론 그런 일은 잘 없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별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메일은 실제로 존재하는 이메일로 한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이제 다른 멜롱이라는 음, 도메인 말고, 예를 들면 A라는 도메인 말고 B라는 도메인으로도 메일을 보낼 수 없나요? 라는 그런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B라는 도메인이 미리 도메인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B라는 도메인의 이메일 주소를 A라는 도메인 주소로 가져올 수 있고, 그리고 별칭으로 등록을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보여드리면, 자, 제 NETKILLER 계정이고요. NETKILLER 계정에서 환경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 상인김 넷킬러 닷컴이랑 상인김, 제가 콜러베이트 팀, 저희 제품인 콜러베이트 팀의 김상인으로 이메일을 보낼 때는 이 이메일 주소로 보내고 있습니다. 도메인이 다르죠. 이 상인김 콜러베이트 닷컴이라는 메일로 등록을 할 수 있는 건 이 도메인이 등록이 되어 있는 정식 도메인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런 도메인을 등록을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여기 자세히 알아보기 버튼 눌러보시면 이렇게 자세한 안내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수신 확인, 발송된 메일 취소, 자주 사용하는 메일 저장하기 기능 등이 있죠. 자, 먼저 수신 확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신 확인은 국내 사용자분들이 특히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세요. 왜냐하면 어, 네이버나 뭐 한메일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시다 보면 상대방이 내 메일을 받는지 안 받는지 제공하는 그런 걸 알아볼 수 있게 제공하는 수신 확인 서비스가 있는데 구글에서는 안타깝게도 그 기능을 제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사견으로 말씀드리면 사견일 수도 있고 공식 입장일 수도 있지만 한국과 어떤 구글을 만든 미국 간의 정서 차이에 기인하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상대방의 메일을 상대방이 나의 메일을 읽었는지 체크하는 그 행위 자체를 굉장한 어떤 권리 침해로 여기는 부분이 그런 정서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들은 내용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능 설계에 있어서 이런 수신 확인 기능이 기본적으로 제공되지 않고 있다는 점, 그리고 개인의 정보를 중요시하는, 아 그렇다고 국내 서비스가 개인정보를 중요시하지 않는다는 그런 <laughs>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여튼 그런 이유로 인해서 지메일, 구글에서는 수신 확인 기능을 제, 기본적으로는 제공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한적으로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자, 수신 확인 기능이라고 해서 서포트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도 제가 한번 채팅창으로 복사를 해드릴 거고요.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어, 뭐 하나하나 내용을 읽어볼 수는 없지만 자, 작동하는 방식은 이렇습니다. 수신 확인 요청을 먼저 해야 됩니다. 수신 확인 요청을 하고 상대방이 내 메일을 받았을 때 아, 이 사람이 수신 확인 요청을 했습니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라고 얘를 눌러야만 그 사람이 메일을 읽었는지 아닌지 여부를 업데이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방식과는 다르게 수신 확인 요청을 한번 거친다는 점에서 이 기능은 잘 이용하시지 않는 것 같아요. 국내 사용자분들께서는. 그래도 뭐 이런 기능이 있다 정도는 이용, 어, 알고 계셔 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뭐 구글에서도 이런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시고 그리고 그걸 이용하실 수 있는 것이니까 좋고요. 그리고 이 기능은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메일 계정에겐 제공되지 않고 자, 유료 구글 앱스 for Work나 구글 앱스 교육을 위한 구글 앱스, 정부기관을 위한 구글 앱스, 즉 구글 앱스 서비스 사용 중에만 제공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편법이 있는데 사실 저희 제품은 뭐 넷킬러에서 판매할 수 있는 제품 그런 건 아니지만 전혀 연관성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구글 웹스토어에 들어가 보시면 음, 이미 국내에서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Streak이라고 S T R E A K라고 치시면 자, Streak for Gmail이 있죠. 이거를 뭐 저 같은 경우도 가끔 이용을 하는데 이걸 이용을 하시면 자, 국내에서 수신 확인하는 방식으로 수신 확인을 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유료 서비스입니다. 무료 서비스로 제공이 되는 건 그 메일이 뭐 언제 어디서 읽혔는가 까지는 볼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수신자가 다섯 명일 때 누가 그 메일을 읽었는가까지는 추적을 추가, 추적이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약간 제한적인 수신 확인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거를 설치하시면 그래도 기본적인 어떤 국내에서 사용하시던 형태의 수신 확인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외국 솔루션이라서 국내에서 만들어진 솔루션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언어 부분에선 어려움이 조금 있으실 수 있는데 한글 번역을 하면 더 이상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를 쓸 영어 버전을 사용을 해주실 것을 권장을 드리고요. 자, 여기 보이시죠? Streak이라고 있는 거. 자, 저도 개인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솔루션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발송된 메일 취소이죠. 발송된 메일 취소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실험실 부분에 들어가 보시면 있습니다. 실험실에 들어가시면 자, 제가 지금 사용 중인 실험실 기능도 있고 음, 여기 밑에 보시면 새로운 실험실 기능이라고 있는데 아마 기본적으로 이걸 사용이라고 체크를 안 해주셨으면 자, 새로운 실험실 기능에 보내기 취소 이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눌러주시면 최대 삼십 초까지, 짧게는 오 초에서 최대 삼십 초까지 보내기 취소 기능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을 누르시고 기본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 자, 여기 보내기 취소 사용 활성화 여부, 그리고 전송 취소 가능한 시간 설정 가능하시고 최소 오 초부터 삼십 초까지 세팅이 가능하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자, 편지 쓰기, 같이 일하는 팀원에게 메일을 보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내고 메일을 보냈는데 아, 아차, 첨부 파일을 깜빡했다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실 때가 있죠. 그러면 실행 취소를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저는 삼십 초로 설정해놨기 때문에 삼십 초 안에 실행 취소를 누르면 다시 그 화면이 초안으로 이렇게 되게 되고요. 그리고 첨부 파일을, 어, 입력을, 첨부 파일을 넣고 다시 메일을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메일 보기를 누르시면 자, 이 내용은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셔야 되고요. 자, 다음으로 자주 사용하는 메일 저장하기 기능이라고 되어 있죠. 자주 사용하는 메일 같은 경우에는 메일을 템플릿화해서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그 역시 마찬가지로 자, 환경 설정에서 자, 미리 준비된 답변 사용하기라고 있습니다. 간편한 것을 좋아하는 사용자를 위한 이메일입니다. 이렇게 안내가 있고, 이거를 사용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이거를 저는 활성화를 시켜놨죠. 활성화를 시키고 저장, 변경사항 저장을 누르면 자, 편지 쓰기를 눌렀을 때 자, 우측 하단에 보시면 옵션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옵션 더보기를 누르시고 미리 준비된 답변을 보내, 보면 자, 결제 안내라던가 뭐 이용 안내문이라던가 이런 뭐 이런 템플릿화 된 이메일을 바로 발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번 이렇게 똑같은 내용으로 메일이 나가는 거라면, 예를 들면 이거는 신규 구글앱스 고객에게 나가는 이메일인데, 이런 이메일 같은 경우 만약에 이거를 템플릿화 해놓지 않는다면 굉장히 좀 번거롭게 매일 매번 이메일 작업을 해야겠죠. 그래서 미리 준비된 답변 여기를 보시면 삽입, 저장, 삭제 세, 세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요. 만약에 제가 이 메일 템플릿을 더 이상 이용하지 않겠다라고 하면 자, 콜라베이트, 아, NETKILLER 구글앱스 이용 안내문입니다. 이걸 삭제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여러 가지 템플릿을 매일 자주 쓰는 이메일함에 저장해 놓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팁은 해야할 일, 완료한 일, 일 등 업무를 분류하는 to-do list 만들기인데요. 이 부분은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자, 라벨 더보기라고 해서 자, 이게 to-do list, to do, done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라벨 기능을 이용하는 겁니다. 지메일에 있는 라벨 기능을 기본적으로 이용하는 거고요. 자, 라벨 관리는 환경 설정에서 라벨 부분을 보시면 여기 밑에 시스템 라벨, 카테고리, 서클이 있고요. 맨 밑에 보시면 라벨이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라벨에 굉장히 많은 라벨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저는 새 라벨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To do list 만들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 to do list라는 라벨이 생겼죠. 그리고 다 완료된 이메일을 넣는, 아, 진행 중인 걸 넣는 in progress 만들고 새 라벨 만들기 해서 done 해서 완료된 이메일을 넣을 라벨을 만듭니다. 그렇게 하면 자, to do list와 그리고 in progress, done이 생겼죠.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긴 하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 자, 일단 색깔을 다르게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To do list 같은 경우에는 자, 라벨 색상을 빨간색으로 강렬하게, 그리고 in progress 진행 중인 것 같은 경우에는 자, 노란색으로 약간 신호등 노란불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노란색으로 하고요. done 같은 경우에는 다 완료된 거라서 자, 초록색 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설정을 하면, 자, 이메일 화면에서 받은 편지함 화면에서 이제 이메일에 자유롭게 labeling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 이 내용이 테스트에 대한 내용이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라는 내용이 굉장히 빨리 진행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하면, 자, To-do List 라벨 이렇게 끌어다가 이렇게 붙이실 수 있고요. 자, 받은 편지함 화면에서도 바로 붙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붙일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로 이 메일을 이렇게 To-do List 쪽에 갖다 놓음으로써도 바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자, To-do List로 아예 이동을 해버리죠. 대화가. 자, 이렇게 세 개 To-do List가 나타나게 되고요. 자, 다시 받은 편지함으로 돌아와 보면, 자, 이제 이 내용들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To-do List라는 라벨이 붙기 때문에 아, 이거는 해야 되는 일이다 라는 걸 인지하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들어가 보시면 To-do List로 분류된 게 세 개가 뜨는데, 자, 이 메일들을 하나하나 처리를 하고, 자, 이게 처리가 됐으면, 자, 이걸 done으로 옮기면, 자, done으로 오죠, 이 메일이. 그래서 자, 이메일로 들어가 보면 To-do List 라벨은 삭제가 되고 done 라벨이 다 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불 대신 초록불이 들어왔죠. 자, 이거는 끝난 거니까 완료 처리. 그리고 To-do List, 자, 이 내용도 완료됐으면 done으로 넣고 처리. 이렇게 하면 이메일을 통해서도 굉장히 간단하게 할 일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별도의 어떤 파일이나 할 일 관리를 이용하시지 않고도 하실 수 있고요. 자, 기타 여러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아까 보여드렸던 어떤 환경 설정 부분에 팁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실험실 같은 경우에는 뭐 보내기 취소, 미리 준비된 답변 사용하기 뿐만 아니라 자, 오른쪽 채팅 활성화, 메일 읽은 상태로 표시 등의 뭐 다양한 기능이 있고요. 실험실 기능 같은 경우에는 어, 구글의 정식 기능으로 release 되기 전에 어떤 개발자들이 만든 기능들을 한번 넣고 사용자들이 이용해 볼 수 있게 만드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 읽지 않은 메일 아이콘 같은 경우를 사용을 해주시면 자, 크롬 상단에 이렇게 메일, 읽지 않은 메일의 개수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죠? 영이라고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저에게 지금 도착한 메일이 하나도 없다는 뜻입니다. 만약에 다섯 개의 메일이 오면 여기 오라고 떠서 자, 크롬 브라우저만 켜도 간단하게 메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메일, 안 읽은 메일 개수를 볼 수 있고요. 자, 그 외에 환경 설정에서 기본 설정, 라벨 받은 편지함 등 굉장히 많은 세팅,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을 한 번씩만 구경을 해보셔도 자, Gmail에서 보통 본인이 알지 못했던 어떤 그런 굉장한 다양한 기능이 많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고요.
자, 뭐 꼭 업무 때문에 만약에 바쁘시다면 나중에 한 십 분 정도만 내셔도 많은 내용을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런 식으로 Gmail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을 익히시기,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 준비한 구글 Inbox 소개 그리고 Gmail 팁까지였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유 질의응답, 궁금한 점을 제가 받고, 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